안녕하세요. 저는 전북 부안에서 오디를 키우고 있는 박연미입니다. 부안에는 2017년도에 왔으니까 이제 7년차 돼가네요.
2017년에 오시는데 7년이라고요?
아닌가?
5년인 것 같아요.
5년이네요. <laughs> 네, 2024년인 줄 알았어. 부안의 자랑은 자연인 것 같아요. 흔하게 생각들을 하시지만 정말 부안은 너무 아름답고 신비로운 곳이 많은 곳인 것 같아요. 네, 참여해 본 적 있습니다. 그 마실축제 장사하러만 <laughs> 다녀가지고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이번에 이제 각 그 동네 자랑 영상 콘테스트에서 저희 부안면이 출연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공무원이 공룡 옷을 입고 직접 돌아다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 1등! 당연! <laughs> 저는 막 유명한 관광지도 많기는 하는데 저는 마을로 한번 들어가 보셨으면 해요. 그냥 지나가다가 어떤 마을도 부안은 참 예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마을, 우동마을도 너무 좋고요. 이 옆에 있는 장충마을도 너무 좋고, 거기, 아, 맞다. 그 변산 한가운데 사자동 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. 관광지는 아니지만 진짜 시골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은 마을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나에게 마실이란 인생에서 한 번쯤 살아봐야 되는 곳. 어릴 때가 됐든 청소년이 됐든 청년이 됐든 노인이 됐든 중년이 됐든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한 번쯤은 살아봐야 인생의 참맛을 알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. 부안으로, 마실로, 이래농원으로 놀러오세요. <laughs> 불어로 알레 알레 부안. <laughs>